We were young, posters on the wall, praying we're the ones that the teacher wouldn't call.
하나 컷? 뭐야?
이거 안 보인다.
십 퍼다, 십 퍼다.
칠 번도 돌아왔다. 칠 번 돌아왔어?
Yeah, I was there, but I
하나다. 조심해. 나이스.
어, 이렇게 연막 깔아도 내가 있는데 되겠냐? 어, 누가 나와?
정말 뭐 한국인이야?
한국인이 아닌 것 같아.
한국인 설마.
아, 하나다.
한국인.
하나도 안 되겠다, 이거. A를 비워놨어? 어?
나이스.
오케이.
동호야, 이걸로 가자.
네.
<laughs>
이층으로 왔어? 아우, 걔 씨발 좀 와라! 아, 좀 오라고, 걔 병신년아!
아, 진짜. 살살 앞에 붙어봐. 앞에 붙어봐. 어, 지금. 나이스.
오케이.
하나 더. 울베. 잘 잡을 거야. 여기.
아우, 씨발!
뭐야?
어? 너무? 오? 어? 오? 어, 새끼야. 안 돼. 아니. 아, 동우! 동우!
와, 미친 스타일이네.
뭐야, 동우!
어?
동우!
예? 어?
동우!
아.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 개새끼들. 너,
아, 빨리 해야지.
사만 전쟁. 위에 머리 하나 있다고 오 아래 B지하로 하나 있다. 라스트 B지하야?
왜?
왼쪽. 왼쪽 낚시.
동호, 동호야 일로 와봐.
예.
오, 씨.
앉아봐, 앉아봐. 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가만히 있어.
예? 뭐, 뭐예요? 뭐, 뭐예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오케이. 아, 하지마.
어.
뭐야, 다 죽었는데?
아, 뭔지 이해했어. 오케이.